아는 사람만 안다는 멋진 조망 포인트가 이곳 흑석동 어딘가에 있다고 합니다.
일로 앞으로 쭉 올라가시면 돼요. 앞쪽으로요. 요 우측으로 올라가세요. 그러면 정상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어떠셔요? 딱 보면?
기가 막히지. <laughs> 네.
그 정도예요?
올라가 봐야죠.
만나는 주민마다 칭찬을 아끼지 않는 곳, 대체 어딘지 궁금한데요. 조금 경사가 있는 언덕길을 오르자
여긴가 보네. 여기.
시원하게 탁 트인 공간이 나옵니다. 서울시 우수경관 조망명소로 지정되어 있는 용봉정 근린공원. 용봉정은 조선시대 정조가 능행차를 떠날 때 쉬어가던 곳인데요. 그 위쪽으로 이렇게 아름다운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좋죠. 공기가 얼마나 좋은데.
아, 행복하지. 여기 기가 막히지 여기는. 난 딴 데로 이사를 안 가. <laughs>
그날 저녁 갑자기 한 무리의 사람들이 이곳을 향해 올라오기 시작하는데요.
불꽃놀이 하는 거 보러 왔어.
불꽃놀이 보러.
오늘 여기 어쩐 일이세요?
아, 이제 불꽃놀이 보러 왔습니다.
아, 애기랑 같이 올라오셨어요?
아, 예.
올라오는 길 힘들지 않으셨어요?
예, 너무 힘들었어요.
여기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아, 근처에 사는데 여기 불꽃놀이 보기 좋은 거 알고 있었거든요.
바로 이곳이 1년에 한 번 열리는 세계 불꽃축제의 명당자리라는데요. 여기 발빠른 분들은 벌써 자리 잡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디서 오셨나요, 어머니?
파주에서 왔어요.
파주?
네.
이거 보러 오신 거예요?
여기가 명소라고 그래서 왔어요.
뭘 이렇게 많이 준비해 오셨어요?
먹을 거요.
의자도 준비해 오신 거죠?
네.
이건 다 뭐예요?
먹을 거요.
보여주세요, 좀.
만반의 준비를 갖추고 온 풋풋한 커플.
얼마나 기다리신 거예요?
1시간이요.
네?
1시간이요.
1시간이나 여기서 기다리신 거예요?
위에서 내려다보아 도심 야경과 어울리는 특별한 불꽃을 볼 수 있는 이곳. 그 눈부신 빛의 향연이 사람들의 마음까지 다채로운 빛으로 물들이는데요. 오늘 1년에 단 하루 가장 많은 사람이 찾는 날입니다. 예쁜 불꽃에 아이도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좋은 자리에서 보니 불꽃도 더 잘 보이는 것 같은 기분.
이 순간을 추억으로 담는 사람들. 여기 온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이쁘고 좋아요.
멋져요.
너무 예뻐요. <laughs> 20년 동안 한 번도 못 봤는데 처음 보는데 너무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분위기가 좋습니다. 최고의 불꽃놀이 명당 용봉정 근린공원. 이곳에 올라가면 100만 불짜리 한강의 경치를 언제든지 만날 수 있습니다. 병풍처럼 흑석동을 감싸고 있는 산은 도시의 번잡함에서 조금 벗어나게끔 해주는데요. 높이 179m의 서달산은 국립현충원을 끼고 있는 나지막한 산입니다. 이곳엔 흑석동의 자랑인 공기 좋고 청명한 숲길이 있는데요. 바로 서달산 자락길. 몸에 좋은 피톤치드가 팡팡 나오는 잣나무 군락이 있어 삼림욕의 그만입니다. 흑석동 주민들의 사랑방 같은 곳인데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자세가 좀 불량스럽나요?
아니, 괜찮습니다. 아. 어머니 여기 몇 년 사신 거예요?
저는 35년이야.
40년.
시집 와서 이때까지.
네.
40살 뿐이 안 됐어. <laughs>
옛날에서부터 오래 살던 토백이로 살던 사람들은 여기가 시골 마을 같은 곳이 생각해요.
산으로 싹 둘러싸여 있어요. 그 산을 이렇게 테두리 안에 동네가 싹 들어와 있어서 들어오면은 다들 부자 돼가지고 잘 이사를 안 나가.
이렇게 아늑해가지고
너무 살기가 좋아가지고.
아, 그래서 어머님들도 이사 안 가시고?
네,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현충원과 이어지는 서달산 뒤편엔 가족나들이가 한창입니다.
한번 봐봐, 너도. 요거. 이거 예쁘지? 그지? 여기 꽃잎이고 여기 보면 수술들이 나와 있네. 요게 꽃이라는 건 왜 얘가 하나가 꽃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건 이거 전체가 하나의 꽃이에요.
가까이서 들여다보니 새롭기만 한 꽃. 신기한 건 엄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엄마가 여기 밑으로 와.
그런데 열심히 서로의 눈을 가려주고 있는 엄마와 아이들.
이게 뭐야? 가려야지 눈.
더듬이로 이렇게 다니잖아요.
아, 네.
아이들이 바로 이게 아이들 눈을 감으면 아이들이 좀 겁내하니까 엄마가 먼저 한번 해보고.
야, 이거 뭐야?
아이들의 손과 발이 곤충의 더듬이 역할을 대신하는 건데요. 직접 곤충의 입장이 되어보니 새삼 또 자연의 신비가 느껴집니다. 이번에는 아이들이 도전할 차례.
엄마와 함께라면 두려울 게 없죠. 생태 체험을 통해 아이들은 자연과 보다 더 가까워집니다.
여기 오니까 어때요, 친구?
좋아요.
너무 재밌고요. 이 도시 안에 이렇게 공기도 맑고 나무도 많고 애들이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성서다. 저.
그때
저기.
보여요, 보여?
저기.
어디?
저도 해주세요.
숲속의 귀염둥이 청설모가 나타났습니다. 앙증맞은 청설모의 등장에 아이들은 마음을 빼앗겼는데요. 숲은 즐거운 놀이터입니다. 피톤치드가 팡팡 뿜어져 나오는 서달산 자락길에서의 삼림욕은 그야말로 최고! 아이들과 함께하는 생태체험 프로그램도 주말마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좋은 입지에도 불구하고 오랫동안 개발에서 비껴나 조용한 분위기를 간직해온 흑석동. 하지만 이제는 흑석동에도 재개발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높은 아파트가 흑석동에 들어서며 조용하기만 했던 동네에도 변화가 찾아오기 시작했는데요. 옹기종기 모인 낡은 주택가, 집과 집, 지붕과 지붕이 만나는 골목길. 흑석동의 익숙한 풍경입니다. 이 골목엔 유난히도 미용실이 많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한 집 건너 한 집이 미용실인데요.
아, 옛날에 여기가 사람들이 진짜 많이 살았었거든요. 미용실이 많이 해도 될 만큼 잘 돼 있었어요. 한 지금 다 30년씩 하고 있어요.
미용실이 많으면은 좀 고민되지 않으세요? 어디로 가야 될지?
고민이 왜 돼요?
다 간 데로 가지.
한번 간 데로.
그렇지. 그런 게 단골이 좋지.
옆에 더 좋은 미용실.
아이, 아무리 좋다 해도 내 머리 스타일을 거기는 모르니까.
미용실 골목에는 예나 지금이나 웃음소리와 정이 넘칩니다. 그런데 미용실들 사이에 뜬금없는 시커먼 간판 하나가 있는데요. 이곳은 흑석동의 새로운 명물로 떠오르고 있는 곳입니다. 언뜻 보기엔 뭘 하는 곳인지 쉽게 짐작이 가질 않는데요. 그런데 여기저기 보이는 곤충 인형과 모형들, 혹시 이곳에 곤충 수집가라도 사는 걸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 어떤 곳이?
카페는 맞고요. 저희는 그 식용곤충을 활용한 쿠키랑 차 같은 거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카페입니다.
뭐요?
식용곤충이요.
곤충이요?
네.
식용곤충? 지금 잘못 들은 거 아니겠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갈색 거저리라고 하는 mealworm이거든요. Mealworm 넣어가지고, 그다음에 여기 두 제품은 메뚜기.
봉지에 담겨있는 곤충들, 도저히 먹는 걸로는 안 보이는데 어떻게 이걸로 쿠키를 만들 생각을 한 걸까요?
일반적으로 쿠키 만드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좀 색다른 걸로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고, 영양학적으로도 우수하고.
안쪽에 은밀한 제조실을 특별히 공개해 주셨는데요. 이건 일반적인 쿠키 재료들, 그리고 이 집의 비결이라면 비결인 곤충을 공개합니다.
이 녀석이 밀웜이라고 하는 녀석이고요. 이게 지금 토핑으로 올라가게 될 거예요.
이게 원형 그대로가?
토핑으로 올라가게 돼요. 네.
곱게 갈려있는 이것의 정체는 설마? 그야말로 충격적인 비주얼인데요.
곤충을 갈아서 분말화 시켜놓은 거거든요.
아, 이게 이제 간 거예요?
네, 여기 보시면 약간 밀웜 모양 보이시죠?
어디?
여기.
있다!
이렇게 곱게 간 곤충과 밀가루를 반죽기에 잘 넣어줍니다. 순식간에 섞이는 곤충가루. 반죽을 곱게 자르고 밀웜을 예쁘게 쿠키 위에 얹어줍니다. 이렇게 직접 가게에서 매일 밀웜 쿠키를 굽는다는데요. 대체 이 쿠키 반응은 어떤가요?
어르신들도 메뚜기 상당히 좋아하시고, 그 다음에 의외로 완전 그 어린 친구들, 유치원생이라든지 초등학생 같은 어린 친구들이 아무래도 좀 거부감이나 꺼리낌 같은 게 없어서 그런지 굉장히 잘 먹더라고요.
의외로 인기가 많다는 영양만점 밀웜 쿠키가 완성됐습니다. 노릇노릇한 것이 보기엔 그럴듯한데요.
주문하신 쿠키 나왔습니다.
호기심에 이곳을 찾았다는 학생들.
이거 봐, 벌레 있어. 여기. 안 돼. 우와. 이거 진짜 벌레야? 이거 먹어도 돼? 죽은 건가?
하지만 선뜻 먹기가 쉽진 않은데요.
먹어도 되는 거죠? 되겠지.
조심스레 한 입 먹어봅니다. 곤충 먹은 소감이 어떤가요?
아니, 되게 바삭바삭해. 응. 생긴 건 그렇게 생겼는데, 맛은 되게 그런 맛 안 나고.
맛은 쿠키 맛인데.
응. 어? 가위바위보? 아.
이어지는 벌레 단독 시식.
아야.
오늘 잊지 못할 날이 되겠는데요. 조금은 기상천외하지만 흑석동에서만 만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식용곤충 카페. 평범한 디저트에 질렸다면 식용곤충 쿠키에 도전해보면 어떨까요? 흑석동의 3대 명물, 용봉정 근린공원의 멋진 전망과 서달산 자락길의 신선한 공기, 특별한 곤충 카페까지 만나보세요.